오늘의 퀘스트, 나의 게임 성향을 찾아라. 이거 누르면 되나? 내가 고른 PC방? 당연히 최고 사양 아니야? 맛집은 무슨 밥집 가야지 그러면. 딱 한 시간만 놀자는 친구 말에, 아, PC방에서 딱 한 시간만 하자는 친구 말에 후불제. 붙어있는 자리가 없을 때? 아, 친구랑 같이 하고 싶을 때 아, 이건 실제 제 경험담 있어요. 실제로 제가 다녔던 PC방이 딱 그랬거든요. 후불제, 아, 물론 선불도 있긴 한데, 후불제하고 PC 사양이 되게 좋은 데였어요. 음식은 좀 별로 안 좋은데. 근데 사람이 많아서 붙어있는 자리가 없을 때가 있어. 뚝뚝 이렇게 떨어진단 말이에요. 그러면 저는 그냥 가장 좋아하는 자리를 골라요. 그 다음에 내 옆에나 친구 옆에 자리가 비면 그때 예약을 걸어놔. 그리고 바로 옮겨. 차라리 좋아하는 자리를 고르고 거기서 이제 옆에 있는 사람이, 근데 잘 봐야 돼. 왜냐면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무슨 게임을 하는지가 중요해요. RPG 게임 한다, 와우나 아이온 한다? 그러면 이제 답 없어. 거기는 앉으면 안 돼. 근데 이제 옆에 제일 가능성 높은 애들, 급식들. 급식들 옆에 앉으면 그 순간은 시끄러울 수 있어. 근데 급식들 앉은 자리는 진짜 빨리 빠져요. 딱 급식 옆에 앉거나 아니면 그 젊은 여자애들이 게임하는 거. 젊은 여자애들이 오버워치나 이런 거 하고 있어. 오버워치나 롤 같은 거 하고 있으면 일단 앉아. 근데 그 여자애가 담배를 피는지 안 피는지가 중요해. 담배를 피는 애는 오래 해요. 아, 근데 <laughs> 담배를 안 핀다. 담배를 안 피는 애들은 금방 가. <laughs> 그리고 커플 옆에. 커플 옆에도, 커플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금방 가는 스타일들. 디테일. PC방 쌈이 저는 오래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꿀팁입니다. 두 명의 친구 중 같은 팀으로 딱 한 명만 고른다면, 마음이 잘 맞는 친구, 게임을 잘하는 친구. 아, 마음이 더 중요하지. 게임은 잘하는 거는 물론 잘하면 좋긴 한데 잘하면서 마음이 안 맞으면 좀 의미 없어. 이게 좋지. 게임 좀 못하면 어때? 갈구면 되지. 나는 한 가지 게임을 질릴 때까지 잘할 때까지. 아, 저는 질릴 때까지 하는 편입니다. 잘하는 게임이 없어요. 폐지게임 기준은 애매하다고? 폐지게임도 잘하는 사람들 있죠. 근데 나는 그냥 질릴 때까지인 것 같아. 닉네임 정할 때 나는 대충 짓는 편이에요. 딱히 오래 고민 안 해. 그래서 제 방송 제 아이디가 혜미잖아요. 그게 제 본명이거든요. 저는 그냥 웬만하면 내 이름으로 해요. 고민하기 싫어가지고. <laughs> 예전에는 좀 오래 고민했었는데 오래 고민하고 내 이름으로 하더라고. 그러니까 뭔지 알지? 오래 고민해봤자 결국에 돌아온 건 혜미야. <laughs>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<laughs> 가끔 현질이 필요할 때, 아, 이거는 스킨이지. 아, 이거는 뭐 완전히 난데? 개흑우, 무조건 스킨이지. 아이템? 레벨업 아이템은 한국 게임에서는 pay to win이 흔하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게 맞긴 하겠지만 둘 다 있는 게임도 있잖아요. 둘 다 있는 게임도 있잖아. 둘 다 있는 게임을 했을 때도 나는 스킨이 더 우선이었어. 되게 그 인형놀이 하듯이 중요해. 스킨 없으면 재미없어. 아, 할 맛이 안 나. 한창 게임 중에 엄마에게 카톡이 왔다. 바로 확인한다. 이 판만. 아, 이번 판만이 아닐 텐데. 나 하루 뒤에 확인한 적도 있는데. <laughs> 엄마 미안해. 엄마 미안해. 게임을 하다가 모르는 게 있으면 검색부터 해본다. 친구에게 먼저 물어본다. 이건 좀 애매한데? 일단은 검색은 해요. 근데 그 게임을 하는 친구가 있으면 친구한테 물어보기도 하는데? 둘 다긴 한데 우선순위가 일단 검색을 먼저 하긴 해. 그러니까 검색을 해보고 좀 이해가 안 되거나 안 나오거나 그럴 때는 친구한테 더 물어보지. 그러면 검색부터인가? 내가 오늘 밤에 잊지 못할 장면을 짜릿하게 이겼던 게임, 억울하게 진 게임. 아, 이거는 난 이겼던 게임. 이건 이겼던 게임이야. 왠 줄 알아? 내가 진 게임은 난 기억 속에서 없애버려. 사람은 좋은 기억만 뇌리에 남아야 돼요. 물론 안 좋은 기억이 오래 가긴 하거든요. 근데 억울하게 진 게임이, 아니 억울하게 빼. 그냥 진 게임이 나는 99란 말이죠. 99 중에 한 번 이기잖아요? 그럼 당연히 이긴 게임이 <laughs> 기억에 남죠. <laughs> 이겼던 게임이 99였으면 아마 진 게임이 더 기억에 남았을 듯. 이겼던 게임. PC방 남은 시간 10분이다. 막판으로 딱이네. 집에 가서 제대로 해야지. 제가 PC방에서 게임을 했을 때 집에 컴퓨터가 없었어요. 그러니까 있었는데 게임이 안 돌아갔어. 그때 이제 오빠가 내가 게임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 사무용 컴퓨터를 맞춰줘가지고 게임을 아예 못하게 해서 난 집 가서 제대로 한다는 전제 조건이 없었어. 집 가면 그냥 못하는 거야. 그래서 무조건 막판으로 딱이네. 친구가 먼저 집에 갔다. 혼자 남은? 인생은 혼자 조금만 더 게임하지. 왜? 당연한 거 아니야? 친구가 집에 갔다고 왜? 친구가 집에 가서 게임이 재미가 없다? 그거는 그 게임은 재미있는 게임이 아닌 거야. 진짜 재밌는 게임은 친구가 없이 혼자 해도 재밌는 게임이 재밌는 거지. 친구랑 같이 하면 지뢰찾기도 재밌다고.
둘 중에 썰을 하나 풀어주자면 디아블로가 시즌이 시작할 때였어. 그때 이제 같이 친구랑 디아블로를 달리고 있었지. 그때 이제 한 24시간이 넘어가니까 좀 피곤하더라고요. 아, 나는 이제 자러 가고 나는 이제 집이 바로 코앞이어가지고 난 자고 오겠다 이러고 이제 자고 일어났는데 내 친구는 아직도 게임을 하고 있었어. 친구랑 PC방을 같이 간다는 조건이 없지. 게임 좋아하는 애들은 그냥 PC방을 가면 친구가 있어요. 이게 뭔 말이냐면 그냥 PC방 갈 때 이응 디귿을 보내. 어디? 이렇게 보내. 그러면 이제 그 PC방 이름 예를 들면 뭐 트위치라는 PC방 있어. 그러면 나 티귿 이응 치읓 이렇게 와요. 그러면 이응 키읔 이렇게 보내. 그러면 자리도 항상 PC방 그 멤버들은 그 자리가 항상 정해져 있거든. 그래서 이제 그 자리에 앉으면 이제 항상 걔가 있고 막 이러고. 친구가 나는 자고 있다. 그러면 내가 그 PC방 안 가냐? 그것도 아니야. 그냥 먼저 가 있는 거야. 하다 보면 한 2시간 정도 하다 보면 누가 뒤에서 툭툭 쳐요. 그러면 딱 보면 내 친구야. 어, 왔어? 이러면서 아, 야, 자리 없는데? 야, 자리 없는데 저쪽으로 앉아있어. 좀 이따 자리 나면 내가 좀 이따 카톡 할게. 이러고 친구가 어 이러고 가. <laughs> 개국룰. 자, 결과 보기. 게임 성향 테스트 결과 보기. 방구석 창조주. 자신의 취향이 확고해서 자신만의 세계관을 구성하는데 흥미를 느끼는 타입. 아티스트적 감각이 있음. 디테일이 좋은 편. 이거 약간 내가 샌드박스 게임 좋아하잖아요. 이거 맞는 것 같아. 맞는 것 같아. 이거 정확한데? 자기가 구축해놓은 게임 세계가 조금이라도 망가지는 거 참지 못함. <laughs> 철새 같은 성향이 있대. 뭐야? 제가 연어 유저잖아요, 완전. 너무 정확한데. 이거는 좀 근다 쳤. 이거는 좀, 아, 이거는 뭐 웬만하게 게임 좋아하는 애들 다 그러지 않을까라고 했는데, 철새 같은 성향이 있음. 소름 돋네. 결과물 보면서 굉장히 뿌듯해요. 한 번쯤 해봤을 게 타이니팜 일단 안 해봤고, 심즈는 어렸을 때 많이 해봤지. 심즈는 이제 용돈 받으면 DLC 다 사고 막. 이 녀석도 방구석 창조주네. 이건 게임 직업 테스트. 아, 이런 것도 있어. 이것도 해보자. 재밌네. 게임 속 나의 직업. 힘들었던 한 주, 드디어 주말이다. 이번엔 어떤 조합을 할까? 친구들에게 게임 한 판 하자. 나만의 소중한 시간, 지난주에 사둔 게임을 드디어 켜본다. 내가 이제 휴방하는 날로 생각을 하면 근데 보통은 내가 사둔 게임을 켜. 그리고 거기에 좀 하다가 아, 누구 없나? 이렇게 하긴 하는데. 처음부터 친구들이랑 같이 게임해야지? 이게 아니라 좀 하다가 아, 혼자 하니까 조금 적적하네. 누구 없나? 이러고 이제 디코 들어가고 야, 뭐 할래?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, 나 딴 게임 하고 있는데 이러면 야, 그러면 그냥 말동무나 하자 이런 느낌. 그럼 밑에가 베이스야? 그만. 새로 나온 게임 내 취향이 아니지만 친구가 소개하면 같이 하자고 한다. 절대 안 하죠. <laughs> 다 절대. <laughs> 절대 안 하지. 내가 얘기를 하나 해주자면, 아니 진짜 이거는 그거야. 서로의 취미를 존중해주는 거예요. 제가 이제 디스코드 방에 같이 게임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거기 있는 그 대여섯 명도 안 되는 그 디코방에 다들 겹치는 게임이 단 하나도 없어. 한 명은 로아 하실, 로아 하실 이러고 있고, 한 명은 레식할 사람, 레식할 사람 있고, 나는 poe 할 사람 있니? 이러고 있고, 또 한 명은 아 진짜 요즘 현생 개빡세네, 폐지게임 추천 좀 이러면 내가 옆에서 poe 할래? 이러면 POE는 좀 이러고 있고, 다른 한 명은 진짜 AA급 막 혼자 하는 거 있잖아. 막 그런 거 하고 있고. 절대 공유가 안 돼. 어쩌다 한 번씩 딱 그 톱니바퀴처럼 맞물릴 때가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assemble 하는 거지. 근데 대부분은 아마 게임 좋아하는 애들은 친구랑 하면 같이 재밌겠지라는 생각 잘 안 할 거야. 그것도 취향이 맞으면 하는 거지 아니면 안 하죠. 게임 정보를 얻으려고 가입 조건을 까다로운 커뮤니티에 가입하는 당신. 저는 가입 안 해요. <laughs> 공개로 해놓으라고, 공개로 블로그에다 올려놓으라고. <laughs> 근데 가입까진 괜찮아. 가입까진 괜찮아. 이거는 그냥 클릭 한 번이면 가입되는 거니까. 근데 등업해가지고 정보 볼 수 있는 데는 좀 귀찮아. 게임을 구매하기 전 리뷰, 트레일러, 가격, 촉을 믿고 게임을 구매한다. 일단은 나는 1번이야. 트레일러 당연히 보고 가격 당연히 보고 리뷰 당연히 보는데, 근데 이거 촉도 좀 애매한 게 이 촉이란 것도 이걸 보고 그게 발동되는 거 아니야? 약간 그런 건가? 블리자드에서 신작이 나와. 그러면 아, 블리자드니까 무조건 오케이. 약간 이런 건가? 약간 그런 개념이면 나는 1번이에요. 저는 다 봐요. 보고 산 게 그거예요. 게임하는 중 뒤에서 누가 나의 플레이를 쳐다본다면 너무 싫을 듯. PC방에서 뒤에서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지잖아요? 아, 그럼 막 숨이 막혀가지고. 우린 앞에서 보는 거냐고? 님들은 상관없죠.
개부담스러워. 나 굶지마 할 때 잼민이들이 뒤에서 막 이렇게 보고 하고 막 그랬거든요. 아, 너무 싫었어. 새로 나온 게임을 처음 플레이한 당신. 높은 확률로 튜토리얼을 하긴 해. 대부분 하긴 하는데 건너뛰는 경우는 좀 시뮬레이션 게임 같은 건 그냥 건너뛰어요. 비중으로 따졌을 때는 하죠. 추리 게임을 하는 당신. 다년간의 게임 경험을 바탕으로 나의 빅데이터가 말하고 있다. 저놈이 범인이다. 좀 의심스럽게 생기겠지만 범인이란 증거는 없어요. 천천히 진행해보자. <laughs> 나 이거 솔직히 전자거든요? 저 새끼가 수상한데? 저 새끼가 수상한데 하면서 증거를 수집하고 있어. 그러면서 계속 아, 저 새끼가 뭔가 이상한데? 아, 저 새끼 범인 100%인데? 이러면서. 근데 증거가 없으니까 확실히 이제 목을 못 쳐. 그러면서 증거를 수집하면서 저 새끼가 맞다니까. 맞다니까 이러고 이제 그 녀석의 증거를 보는 거지. 맞아, 맞아. <laughs> 머릿속에 확신을 갖고. 그래서 이제 전자입니다, 저는. 그놈 위주로. 이미 머릿속에서 범인이 정해져 있어. 보상으로 얻은 방어력 0.0% 상승을 장착하면 잠깐 로비에 다녀와야 되는 상황. 이게 문항이 잘못됐어요. 친구들이 기다리니 그냥 간다? 왜지? 귀찮으니까 그냥 간다가 맞지. 이 로비를 다녀와야 되는 상황은 귀찮거나 안 귀찮거나 둘 중 하나잖아. 왜 친구들이랑 같이 할 거라는 전제가 있는 거야? 이런 거 만든 애들은 너무 그거 아니야? 겜돌이들이 만든 게 아닌 것 같은데? 룬을 장착하고 오겠죠. 게임 수성이 너무 부족합니다. 게임 중 여태까지 함께 지내던 동료가 좀비에 물려버렸다. 어쩌라는 거지? <laughs> 이거 좀보이드 아니야? 아니, 치료제도 찾긴 찾겠지만, 찾긴 찾겠는데, 일단 만약에 3일이라는 카운트가 있다 치면, 이런 거 있잖아. 3일 후에 이 친구가 좀비가 돼. 예를 들면. 근데 3일 안 지났는데 죽이진 않을 거야. 근데 3일 안에 치료제를 못 구하면 나는 저 세상을 보낼 거예요. 일단은 찾는 건가? 방금 물린 거니까. 일단은 찾자. 일단 찾고 죽이는 거니까. 내색은 하지 않지만 내 친구 때문에 자꾸 지는 것 같다. 나는 이거 후자예요. 100% 후자야. 저는 절대 기를 북돋아주지 않아요. <laughs> 뭘 기를 북돋아줘. 친구 때문에 자꾸 뒤지는 것 같으면 야, 너 이것 좀 해봐 저것 좀 해봐 이러지. 그리고 심지어 후자도 예쁘게 말하네. 이대로 해보는 건 어떻겠니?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. 그치? 나는 공략을 숙지할 때까지 같이 해주는 방향으로 할 것 같아. 다만 이제 왜 이렇게 못하냐고 꼽주진 않겠지. 그냥 그것밖에 못하냐고 하겠지.
성능은 별로지만 외형이 정말 내 취향인 캐릭터. 아, 그러면 무조건 <laughs> 외형이죠. 성능이야. 뭐 JRPG처럼 파티를 짜는 거라면 다른 애들이 메꿔주면 되지. 최애캐는 어떻게든 파티를 넣어야죠. 나의 컴퓨터 바탕화면. 이게 제가 정리를 한 거긴 하거든요. 원래는 이건데 근데 이것도 싫어. 정리를 하긴 해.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? 정리를 해. 근데 정리하고 다시 어질러지는 성향인 거지. 게임을 하기 전 나는 도전과제를 빼먹으면 안 되니까 검색을 해보고 시작한다고? 아, 절대 아니야 이거. 신경을 써본 적이 없어. 근데 도전과제 신경 쓰는 사람들은 진짜 100% 클리어 다 하더라. 게임을 정말 많이 하는 당신. 게임의 홍수에서 그때그때 내키는 게임을 한다. 무슨 게임을 언제까지 끝낼지 계획을 세워야 마음이 편하다. 나 후자야. 나는 놀랍게도 엄청나게 계획적으로 게임을 하는 사람인데. 아니 진짜로. 왜냐면 게임을 정말 정말 많이 할수록 계획적인 게임 스케줄을 갖고 있어야 돼요, 님들. 자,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파밍을 한다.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매핑을 한다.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걸 끝내고 에이펙스를 한다. 며칠 날 이 게임이 나오니까 며칠 전까지 이 게임을 마무리를 한다. 그러면 이 게임을 엔딩을 3일 안에 본다. 그리고 3일 안에 보고 그 다음 게임이 또 신작이 나오니까 이걸 한다. 그리고 데모가 있으니까 그 데모를 한다. 지켜준 적이 없다고? 무슨 소리야. 나 엄청 다 지켜서 하는데. 나 스케줄 개빡빡함. 생활계획이 무너지는 거지 게임 계획은 무너진 적이 없어요. 생활계획, 여러분, 생활계획이랑 왜 게임 계획이랑 동일시하는 거예요? 생활이 무너져도 게임 계획은 무너지지 않아요. 생활이 더 중요하다고요? 아니요. 게임 내에 있는 생활이 더 중요한 거죠. 내 생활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 그리고 게임을 많이 하면 생활이 무너져. 일상생활 할 수가 없다고. 지금 6월도 원래는 이 타임이 나왔는데 안 나와. 게임 계획을 짜면 뭐해. 내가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게임 회사들이 자꾸 미룬단 말이에요. 코로나 방패하면서. 내 계획이 내가 무너뜨린 게 아니야. 게임 회사들이 무너뜨리는 거지. 걔네들이 빨리 안 내는데 어떡하라고. 왜 이렇게 화났냐고. 그래서 6월 언제 나오냐고.
우리가 뭐 잘못했어? 왜 그런 크크크크.
<laughs> 계획들아. 빈틈없는 레인저. 직설적인 채팅. 개드립 싫어함. 맞춤법에서 바로 고쳐. 왜 이렇게 깐깐해? 한 번 고치면 밤새때까지 불켜게 나. 채팅 직설적인 거 맞음. 그리고 이건 아니야. 맞춤법은 좀 아니야. 그러니까 채팅 자체를 잘 안 쳐. 내가 게임을 할 때. 꽂히면 밤샐 때까지. 그리고 썰풀 좋아하는 거 맞고, 도와준다 해도 혼자 하는 거 이것도 좀 맞고. 일단은 다음에 할 고민이 들어가는 순간 엄청 스트레스를 받아요. 아, 원래는 이 게임 해야 되는데 이 게임 못하네 이러면 되게 스트레스 받는 성향이어가지고 자기 전에 무조건 내일 뭐 해야지 이거 생각함.
그리고 이벤트도 이거는 케바케긴 한데 스킨 같은 거 되게 귀찮지만 꾸역꾸역 하긴 함. 한정판 스킨이 아니라 다른 거면 좀 잘 안 해. 꾸미는 건 관심. 이거는 좀 틀림. 커마는 좀 대충 하긴 해요. 커마는 좀 대충 하고 스킨은 관심 많아요. <laughs> 사제 원핑이가 들켰대. <laughs> 투수들도 했구나. 뉴월드 샀어? 네크로맨서는 뭐야? 아니 되게 다양하다. 약간 깐깐찡하구나 너. 사제. 아, 여기 사제가 많네? 레인저 나온 사람 한 명도 없네. 사제가 되게 많구나. 오히려 좋아. 재밌다 이거. 예비 물약들이 많아서 행복하구만.